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어딘가에 돌아갈 그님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목소리 갖다 이렇게 반만 날려도 반만. 아유 뒤져버리겠네. <laughs> 아 역시 우리 오라버니 이거 좋아하니까 벌써 이제 폼이 달라졌네. 아, 아싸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는. 글씨가 안 보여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오늘가에 돌아갈 그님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오늘가에 돌아갈 그님을 기다린다. 그 사랑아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자, 아무래도 무리는 무리죠. 듣기 거북하죠. <laughs> 너무 하면서도 죄송하네 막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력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. 자, 응, 응. 어, 조정하는 거 없나? 목소리 잘 나오게. <laughs> 자, 어, 하면서도 너무 죄송해요. 어이, 자, 이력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석구 삼 번으로 해서. 자, 갑니다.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. 하도 빨리 가서 올 것도 못했는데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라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진짜 잘 자리 욕심 많아. 까짓 거 넘어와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할 것도 아닐 텐데 훨훨 모두 털고 한평생을 보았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. 고백이 한 세상을 헤매어보아도다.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. 하도 빨리 가서 몇 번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. 말도 많고 태도 많은 세상 살았어.
혼자 살짝 욕심 많아 가진 것도 없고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훨훨 모두 털고 한평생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. 고단히 한 세상을 헤매었구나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버릇없이 이렇게 이제 이게 앉아, 혹시 엉덩이 혹시 뭐 저기 막 뭐 스포가 이렇게 생기고 그러지 않았어요? 예? 아유, 저는 조금만 앉아 있어도 여기가 막 아프던데. 아유, 얼마나 그냥 엉덩이 시커멓게 됐을 것 같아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이제 우리 이제, 어, 우리 그, 그, 저기 뭐, 또 이제 한, 한 가락 치시려고 오셨구나. 가만 있어봐. 그러면은 준비를 해드려야지. 응. 자, 에? 거기 있어요. 예. 아, 한 가락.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죠. 예? 음, 아우, 진짜 힘들다, 진짜로. 와 이리 힘드노? 그죠? 예? 그러면은 이제 짧게 해야 되겠다. 아무래도 그냥 바보같이만 하나 하고, 어, 저기 아까 그거 있잖아. 힘들어도 천야락 한번 하고. <laughs> 제가, 제가 지금 체력이 좀 많이 딸리는 것 같습니다. 예. 자, 바보같지만. 당신 미워할 수 없는 사람, 내 가슴에 가득한 사랑, 햇살처럼 너의 기억을 가지고 나 살아갈 테야. 가슴이 아파도 울지 않아요. 눈물이 흘러도 닦지 않아요. 내 가는 길에 언제나 당신의 그림자 되어 남아있을 테니까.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너를 사랑하는 걸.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너를 사랑하는 걸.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눈이 오면 오는 대로 그렇게 그렇게 사랑할 테야. 가슴이 아파도 울지 않아요. 눈물이 흘러도 닦지 않아요. 내 가는 길에 언제나 당신의 그림자 되어 남아있을 테니까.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너를 사랑하는 걸. 바보 같지만 바보 같지만 그래도 난 너를 사랑하는 걸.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눈이 오면 오는 대로 그렇게 그렇게 사랑할 테야. 그렇게 그렇게 사랑할 테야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목소리가 이래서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제가 돌팔매라는 노래로 저 가위로 어, 가위로 치면서 모처럼 또 이, 이 돌팔매 노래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.
누가 또 생각 없이 정을 저느냐. 무심코 당신은 떴다지만 내 가슴은 멍이 들었네. 당신은 내 인생에 무엇이길래, 당신은 내 앞길에 무엇이길래, 바람만 돌파대로 바람만 돌파대로 별들을 서로 내 가슴을 울리는 사랑. 하나 둘 셋 넷. 이렇게 물건 팔면 되는데 오늘은 안 되겠다. <laughs> 어, 사실은 목이 이제 여기 아무래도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래도 예. 자, 어, 목이 맛이 많이 갔죠. 음. 자, <laughs> 천년학 금지원 노래요. 어, 반 내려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지속 빼셨죠? 음. 아, 금지원 반 내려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서 오이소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어, 예. <laughs> 아, 역시 최고야, 최고. 예. 자, 갑니다. 고산노성에 언제가 내님이 그리워 울고 있느냐. 고운 자태 위토는 안돼 그 모습 쓸쓸하구나. 백년을 하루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나에겐 날아가는 새 이제 와서 나는 만나 그 품에 안겨 날개 찢어지고 기대요. 고상노선에 언제나 님이 그리워 울고 있느냐. 고우자대 떠는 항에 그 모습이 쓸쓸하구나. 백년을 하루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날개짓하며 날아가는 새 이제 와서 나는 만나 그 품에 안겨 날개 찢어지고 기다려. 이제 와서 나는 만나 그 품에 안겨 돈 많아서 하늘을 저 어지러워. <laughs>